난이도는 올스타입니다. 개막전이면 유현진 나오려나? 나오겠지 1선발인데그래 이제 포스트 시즌 같은 것도 한번 해볼 때가 됐어. 텐션을 확 올려야지. 1대0으로 이기고 있네요. 어, 상대팀은 보스턴 홈 경기 유현진이죠. 시작 좋아. Fairly well out towards straight away. under this docks to this point, pulled high in the air out to left field. Guriel will get back to back to retire the He's in position to do some interesting to see how the manager plays this one. Now, a bunt attempt here as he gets this one down, and they'll put the tag on him going to first. But the school successful. Come to me,

어, 이거 못 때요? 어, 이거 절대 못지 이거 절대 지그렇지이건2대간지3이 갈까? 이거 3대 간다 이지 내가 d 루에서 멈출 줄 알았지? <목소리> 왔다! 그렇지! d then h 이제 투수가 없어서 e r w h 다 편해 오케이~! <목소리> <목소리> 이거 t the? w 예요 끝났어 유현진 완투야 오늘 잔쌤 잘했어 잔쌤 경기 끝 유현진 개막전 완투슈, 완투승 토론토 블루지스 시작이 좋다 동부지구의 지각변동을 시키자고 아주. 파란을 일으키자고 자 오늘은 보비셈만 가지고 합니다 굳이 라이브 카드로 카드 끊을 할 필요가 없다니까 여기 있는 애들 성능이 좋아서 자 보비 씨 선발 유연진이에요 이겨야 돼요. 보비 씨에 괜찮더라고 제각각. 오케이 상도 그렇지 이렇게 점수 내면 이기는 거야 팀이 아 이거 애매한데. 데스. 데스.

거기다가 2타점, 오늘 총 3타점. 이 정도면 뭐, 오늘 MVP는 포비신시티 더블플레이 뭐야 근데 왜 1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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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야아2 12, 12, 12, 12, 12, 왜 지고 있어? 아나 <목소리> 진짜 어처구니가 <목소리> 없네? 홈런치라고? <목소리> 13대8이야! 아이씨! 13대, <목소리> <목소리> 야, 13대10의 주자 1, 위로 놓고 9회 말에 나 시킨 거야? 이거 너무 주작 아니에요? 인간적으로 너무한거 아닙니까? 야야야 담장 넘어가라 넘어가라! 근데 어쨌든 간에 보비 셰프님 부스트 받았어요 저게 뭐.. 뭐.. 어떤걸 의미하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팀이 욕망인데 혼자만 잘나가면 뭐하냐고 아너 지금 몇연패야? 지금 승이 7승 13패 와 개판인데요? 템파베또 1점 차로 지고 있네? <laughs> 그래도 7회부터면 할 만해 이 지구는 잘해봐야 3위인 곳이라 쉽진 않지 나차 마트 기요 <laughs> it's a shot to away left, <laughs> 아, 씨, it's 아, 대답하고 아, 싶었어. 씨, 아, 말해주고 싶었어. 아, 씨, 아, 됐다. 아 이제, 이제 마무리로 막자 아 베이스 아니면 그냥 베스라고 하는구나 베스 어. 뭐야 누가 투런이라 고 그랬어 뭐 베스, 베스 뭐야지? 저 자식 뭐야? 저거... 아, 아니, 힘들게... 아, 힘들게 뒤집어라... 아, 흔자리수있 아, 이거... 이거 세타자룰 때문에 바꿀 수도 없었어... 아, 지금 큰일이네... 베테랑 으로 하면 되게 재밌어지지... 게임 자체는 시원시원해질 거야. 지금부터 베테랑으로 바짝 달리면은 우승할 수 있지. 제가 베테랑이 얼마나 쉬운지 보여 드릴게요, 여러분. 자, 베테랑. 가 볼게요. 네. 나는 딱 요거 우승하고 저불개주만 받으면 되니까. This one's down to third. a n <웃음> <웃음> 야 진짜 쓰레기네 쓰레기 아아 아, 진짜 쓰레기다 와씨야 진짜 쓰레기가 진짜 벌어지 같다 정말 아어다 던지는 거야 이 빡짜가 and it's celebration time as the a are g o n walk off with a win 웬델캔이 승리투수야, 아 14게임 차. 아직 괜찮아요. 봐봐, 이제, 이제 아 이제 타격. 아니, 베테랑은 타격에서 진가가 발휘되는 거지, 여러분. 투수, 투구는, 투수는 그럴 수 있어. 대신에 이제, 방망이가 아주 잘 맞지. 난리나지, 방망이. 방망이 불빻다 휘두르는 거예요, 그냥. 야, 뭐야! 어 아, 뭐야? 잡으러 달려간 거 아니었어? 쟤는 뭐야? 쟤는 왜 뛰어? 쟤는 왜 뛰어요? 이거 뭐야? 저, 서로 뭐 하는 거야? 서로 죽고니 바꾸냐 아주 확이 애야 하네. 야, 아주 아니 서로 그냥 아주 그냥 어? 사이가 좋네. 넘어가야지 이건 넘어가야지 아 참나 난이도 베테랑이야 정신 좀 차려 연장 갈거야? 이건 내가 정신 차려야지 넘어왔다 r e g o 베테랑이 이렇다니까 여러분 조금만 조금만 신경써서 하면은 그냥 넘어가는거에요 슈마커로 끝낼게요 그냥 1 2이닝 투구 방금 아, 저런걸 스트라이크를 잡아줘야지 열어주세요 이건 볼이잖아 야 1번은 스트라이크이고 2번은 볼이잖아 내 네, 이런거까지 알려줘야돼? 아이씨 수비 진짜 아우 수비들 너무 못한다 투수 바꾸겠습니다 네 <laughs> 어, 슈마커가 이 정도 했으면 지뭐 잘할 필요까지는 없잖아 바이야죠 네. 헛스윙 막아냅니다 승리했죠. 제가 이긴다 그랬죠. 자, 이제 쭉쭉 쭉 타고 올라가자. 이제 엘살은 이제 그만. 중간에 진짜 지는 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어 트레이드다. 아 이런 애들만 오냐. 참, 어 잠깐만요. 유망주 주고서 데려올 수 있다. 그러면은 근데 DD는 포지션이 겹치는데 DD 3도 되네요. 썩 그렇게 전력 보강이 잘될것 같지는 않지만 DD 잘 DD 디디 제가 DD로 또잘 맞으니까 DD 하죠 뭐. 어, 바로 오자마자 디디그리우스 플레이어 락이야. 아, 얘를 지명타자드 차고, 얘를 좌익수를 넣는 거야. 그리고 이루수를 어, 얘를 중견수로 넣는 거야. 그럼 이루가 남지. 이루 카반비지오 이렇게 가면 돼. 에런저지 데려오라고, 에런저지. 아휴, 참, 에런저지를 데려왔었어야지. 세명 다 주겠다, 이거야. 다시 동부로 돌아온 걸 환영한다, 그레고리오스. 대신에 더 힘든 곳으로 왔다. <laughs> 한직으로 왔구나. 그 좋은 데서 꿀빨다가 옛날에 네가 네가 있던 동부 팀하고는 좀 다르단다. <laughs> 퍼펙트인데요. 설마요. 잡히면 억울합니다. 넘어갑니다. 데뷔 첫 타석 업너. 얘 예, 디디 그레고리오스를 지난 마투복할 때도. 굉장히 잘 썼다고 나쁘지 않아 이 선수 좋아 스리런이죠? 아 강렬한 데뷔예요자 두번째 타서오 어, 퍼펙트 두번 연속 근데 시프트가 아 뭔가요 아저루 놓쳤네요 투수가 어 그렇지 n mm. <목소리> 는거야 뛰는, 뛰는 거야, 뛰는 거야. 오케이. 득점까지 오, 상당히 잘 영입했어. 좋아. 이래서 가끔 트레이드를 해 줘야 돼요. 이겼죠? <목소리> 3타쪽 게임 2개. 9회초. 또 지고 있네. <목소리> <laughs> 계속 지고 있어. <laughs> 계속 지고 있는 거 아니면 한점 차로 이기고 있어. 팀이 뭐 있다고야. So soon, 토론토로 우승할 때까지 이 정도, 뭐, 5연패, 6연패. 이 정도면 토론토로 우승할 때까지 그냥 매일매일 토론토 마톡만 해도 되겠는데? 19게임, 17게임 반차면 끝난 거 아니야? 전반기에? 이거 올라갈 수나 있어?